나 이거 너무 생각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세그입니다. 오늘은 파타야에서 제일 유명한 국수 중에 한 집이래. 룽르엉 옌타포 국수라는 데로 왔어요. 여기 영업시간은 아침 뭐 일곱 시부터 해서 저녁 오후 네 시까지밖에 안 한대.
아, 그래요?
어, 일부러 좀 늦게 왔어.
빨리 먹읍시다.
점심시간에 오면 사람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제 지금 한 세 시 다 돼가지.
음, 그래도 사람이 꽤 있네.
이제 일부러 사람 좀 아직도 사람 꽤 많지.
사람이 꽤 있네.
엄청 유명한 데라. 아, 여덟 시부터구나.
한국말로도 써져 있네.
어, 한글로 써있네 진짜.
음, 한국말로 써져 있네.
여기가 좋은 게 메뉴판에 한글로 써 있습니다. 어, 알아보기 편해요 지금. 너무 좋아.
어묵이다. 어묵.
여기는 옌타포 국수가 유명한데, 야, 누나 맑은 거 먹고 싶어? 아니면 핑크빛 다른 거 먹고 싶어?
맑은 거.
아, 맑은 거?
ใส่เส้นอะไรคะเส้นเล็ก
아, 맑은 거. 너무 얇은 면보다는.
Small size. Small.
ผักชีใส่ได้ไหมคะ
고수 <laughs> 한국말 잘한다.
아, 한국말 너무 잘하시는데? 옌타포 집이 왔잖아. 그러니까 옌타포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옌타포는
음.
เส้นเล็กนะ เอาเส้นอะไรคะเส้นเล็ก
아,
면 이걸, 면 이걸로? 이거를 추천해 주신 것 같아.
음, 셀리.
어.
เส้น small size big size
Big size?
아, no.
어, small size.
어, 노멀 사이즈.
เล็ก
일단 우리가 시킨 거는 누나는 맑은 국수, 나는 옌타포 뭐 이렇게 시켰는데, 그다음에 이 튀김을 한번, 튀김 뭐라고 써있냐면, 아, 만두 튀김, 그냥 돼지고기 만두.
음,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
어묵인 것 같아.
어묵이랑 함께 삶은 거, 모듬. <laughs> 모듬 모듬 모듬이네.
이거는 그 튀김 만두고 얘네 물만, 찐만두 같은 건가 봐.
아, 물만두 같은 타입이라 보면 돼. 내가 저번에 먹었을 때 물만두 같은 타입이었어. 여기는 파리가 안 한 게 소쿠리 안에 양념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식초, 피시소스, 고춧가루, 네, 물컵도 얼음컵으로 갖다 주십니다. 사람이 아직도 생각보다 많아.
음, 많아.
오늘은 파타야에서 가장 유명한 국수집 중 한 곳, 옌타포 국수로 유명한 룽르엉 옌타포에 왔습니다. 지금은 영업 종료 한 시간 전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파타야에서 맛있는 로컬 국수집을 찾으신다면 태국 분들도 즐겨 찾는 이곳을 추천합니다. 또 숙소에서 나가기 귀찮다면 라인맨 같은 배달 어플로 주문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자, 그럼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물은 얼음물 이렇게 가득 넣어서 주니까 좋네. 시원해서. 원래 이 집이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게 물이 진짜 맛있었거든.
음?
물이 약간 둥글레차 같은 게 나왔는데 오늘은 그건 아니고 생수네.
근데 아까 메뉴판에 이거 튀김 만두라고 돼 있었잖아. 이게 튀김 만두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 그냥 튀김인 것 같아.
만두피 아니야? 튀김 만두피? 이거 아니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칠리 소스?
어, 칠린 것 같아. 어, 소리가 파삭거리네.
이 만두피 튀긴 것 같아.
음, 그지?
응.
아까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
응.
튀김 만두가 아니라 만두피 튀김.
응.
음, 고소하다.
응, 무슨 콘칩 같은 그런 식감 맞지?
어,
그치? 콘칩 같이 생겼지?
옥수수 넣어서 만두피 만드나? 되게 고소하네. 아,
จะซุป
아, 음. 맑은 국수. 와, 국수 국물이 엄청 맑다네. 이게 식초니까 식초를 한 스푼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조금, 피시 소스 조금만 넣으면 돼. 됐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매콤하게 먹으려면 요거 만두도 나왔다. 자, 일단 저희가 시킨 게 다 나왔습니다. 소스가 두 개씩 나오네. 그리고 옌타포는 국물이 다른 데 옌타포보다 더 맑아 보여. 분홍빛이 그냥 투명하네. 그래도 이걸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어, 여기 옌타포 국물 엄청 깔끔하다.
내가 먹어볼게.
국물이 엄청 깔끔하다.
나는 이 시큼한 맛이 싫어.
어, 옌타포는 좀 시큼해. 그래서 내가 옌타포 잘 안 먹는데, 그냥 그래도 이 집이 옌타포 맛집이야. 옌타포로 유명한 집이거든.
나는 그 시큼한 맛이 싫다.
근데 옌타포 맛집에 왔으니까 좀 한번 먹어봐야지.
그래.
그냥 저도 한 입만 국물 좀 먹어보겠습니다.
응. 많이 먹어.
아, 시원.
응.
와, 지- 와,
깔끔해. 나는 이런 게 좋아. 이런 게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응. 맛있어.
우와. 저 개인적으로는 국물은 맑은 국물이 진짜 깔끔 그 자체.
응.
오, 국물 이렇게 맛있다고? 아, 일단 저도 이거 넣었으니까 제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옌타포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좋아할 맛이야.
아, 그래?
약간 새콤하면서 시큼하면서 이런 맛이 딱 나오는 뭐 그 맛이야.
근데 나는 아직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안 먹어본 맛이니까 이게.
누나는 태국이 거의 처음이니까 그래서 뭐 초심자라면 이런 맑은 국수를 좀 추천드리고요.
응, 응, 응. 이거는, 이거는 맛있어. 이거 맛있어.
그다음에 만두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만두를 간장
나 여기 찍어 먹으면 돼. 매워.
안에 속이 조그만데 뭐가 탱글탱글한 게 뭐가 꽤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기분?
근데 간장에 얘보다 얘가 맛있어.
아, 그래? 약간 고춧가루 들어간 거?
어, 얘 맛있어.
음, 얘가 더 맛있다.
그지?
응.
응, 이 간장이 맛있어. 이거 고추씨가 들어간 요 매운 요 간장이 훨씬 맛있어요. 약간 매콤하긴 한데, 어.
어, 이게 훨씬 맛있네.
얘는 좀 약간 특이한 간장.
요게 진짜 맛있네. 찍어 먹으니까.
음.
가격 대비 진짜 좋다.
맛있어.
진짜 맛있지? 어묵 한번 드셔보세요. 어묵 어묵 했으니까. 고개 끄덕이면 진실의 끄덕임이 뭐 그런 건가?
맛있어. 응. 그 어묵국수집의 어묵이랑 약간 맛이 다르긴 해. 거기가 더 부들부들해.
아, 룩친폴라가 어묵은 더 부들부들하다?
어. 어. 근데 맛은 있어, 다. 비슷해.
저도.
왜냐면 똑같은 어묵이긴 하거든. 근데 질감이 조금 달라.
아, 그래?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는데? 음, 눈에 맞춰서 알겠다.
거기는 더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 있어. 여기는 좀 탱글탱글.
두 집 다 수제가 맞아. 수제 느낌이 빡 드는데 거기는 완전히 부들부들한 느낌, 푹신푹신한 느낌이고 여기는 탱글탱글해요. 그 식감의 차이가 좀 있는데 어, 둘 다 맛있다. 어묵은. 둘 다 어묵으로 유명, 유명할 수밖에 없다. 먹어보니까. 맛집이네 진짜.
아니, 면을, 이 얇은 면을 좀 추천을 해주셨는데, 어, 이 면 맛있을 것 같아.
이건 셀리. 이제 요거. 이게 빨간 색소가 인공 색소가 아니래요. 아까 네이버를 좀 찾아보니까 뭐 두부와 뭐와 뭐와 천연 재료를 해서 이렇게 소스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면을 한번 먹어보면 옌타포 싫어하는 사람들 여기 오면 먹겠는데 이거. 그냥 먹다 보니까 국수만 먹었으면 좀 심심할 뻔했어. 왜 한국 사람들은 먹다가 뭐 김치도 집어먹고 싶고 막 그러잖아. 뭐가 없어. 자꾸 만두랑 요거 시킨 게 괜찮은 거 같네.
그리고 양을 적은 걸 시켰잖아.
어.
그래서 이런 사이드로 이런 거 같이 먹어주면 좋을 것 같아. 어묵이 맛있네. 깔끔해, 깔끔해.
아까 저쪽에 배달 한아름 있던 거 다 없어졌어. 다 가져갔나 봐 벌써.
음.
이 잠깐 사이에.
나는 쌀국수 하면 거의 베트남 쌀국수가 많고 양지 그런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간 그런 쌀국수가 되게 유명하잖아. 근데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고기 쌀국수를 안 좋아하고 한국에서도 해산물 쌀국수. 근데 어묵, 어묵이 국수 너무 맛있다.
음, 나름 괜찮네. 이게 지금 부담 없이 뭐 이렇게 시켜놓고 얼마 안 나오니까 한 이백 바?
난 너무 괜찮은데? 응.
어.
어묵이 큰 어묵도 꽤 많이 들어있고.
음, 어묵이 많이 들어서 괜찮지.
응.
저처럼 태국 음식 초짜인 사람들도 엄청 맛있게 먹을.
음.
나 이거 너무 생각날 것 같아.
우리도 한국 가면 가끔 생각나.
그래서 오늘 원래 밀키트를 그렇게 많이 살 생각이 아니었거든? 그냥 팟타이 그 밀키트 하나? 그 살 생각이었는데 태국 음식은 진짜 피시 소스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이런.
피쉬 소스에 꽂히셨다.
오. 아니 근데 피시 소스는 사람들이 먹어보면 꽂히더라고.
좀 그런 게 있어.
응. 근데 사실 액젓, 참치 액젓이나 이런 까나리 액젓 같은 것들이 감칠맛을 넣기 위해서 요리에 넣잖아.
감칠맛이 좋아. 어.
요리에 넣으면 달라지기는 하는데 얘는 그냥 막 뿌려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게 좀 독특하지.
어, 그게 좀, 음.
<laughs> 아니, 야, 밥에 왜 뿌려, 이걸?
응. 근데 그리고 우리가 까나리나 참치 액젓은 밥에 뿌려 먹진 않잖아, 사실.
그랬잖아. 그지, 그지?
음.
<laughs> 액젓을 밥에 뿌리진 않지? 아, 어묵이 많아요. 국수가 먼저, 면, 면이 먼저 떨어졌어, 지금.
어, 양이 꽤 많아. 이제 어묵이 양이 좀 있어가지고.
음.
음.
그리고 어묵 생긴 것마다 맛이 다 틀려.
음.
이 식감도 틀려.
달라. 음, 맛있어, 맛있어. 제가 좀 위장이 약해서 밀가루 음식이나 이런 좀 약해요. 그래서 항상 그 오타이산 같은 소화제 있죠. 그거를 엄청 가지고도 왔고 많이 들고 다니는데 이번에 태국 와서 먹은 음식 있잖아. 이게 쌀국수라서 그런지 소화제를 하나도 안 먹었어.
그치, 밀가루가 아니지, 얘네는.
아, 소화제를 하나도 안 먹었다니까?
아, 성공했네.
나 맞나 봐. 어, 음식이 맞아. 많이 먹어서 배는 부른데 이게 속이 좀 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행 내내.
자, 오늘은 파타야의 유명 국수집 중에 하나, 룽르엉, 룽르엉 옌타포 국수.
이름이 어려워.
이름이 너무 어려워. 와서 이제 옌타포 국수랑 맑은 국수를 먹었는데, 어우, 정말 굴, 국물이 소문대로 깔끔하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누나도 되게 마음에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 다 먹었습니다.
깔, 어, 우리, 저희 다 먹었어요.
정말. 되게 깔끔하게 다 먹었어.
과자 하나 빼놓고는 다 먹었습니다. 하여간 지금 다 시키고 이백이십 밧 나왔고요. 뭐, 가격 대비 괜찮네. 한 만 천 원? 끝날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와. 이십칠 분 남았거든요. 손님이 계속 들어와. 신기해.
여기 회전이 또 빠르니까.
국수집 회전 빠르지.
어.
순식간에 먹고 가버리니까.
음. 음.
태국 국수 만족했나?
따봉. 따봉, 아, 따봉. 너무 놓친 데 같나? <laughs> 따봉.
아, 따봉이야?
네.
자, 또 저희는 또 다음 끼니 때 더 맛있는 집을 한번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기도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찾아보세요.
맨날 내가 찾아야 돼.
네, 감사합니다. 코쿤카 열심히 찾아주세요.
그죠?
뭐 싫어?
<laughs>